지구인들아! 구독을 부탁한다! 여기는 미국. 오늘의 주인공 카일리가 인터넷 방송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대체 어떤 방송일까요? 룸메이트는 방송을 말리지만 아버지가 돌아가시자 생계가 어려워진 카일리는 유명 방송 사이트의 사장인 게리를 만나고, 게리는 50대의 카메라가 설치된 집에서 생활하면서 자유롭게 방송하라고 말합니다. 이곳은 보안이 철저한 곳으로 아무도 위치를 알 수 없다네요.
It's kind of like they live with us.
그렇게 걸하우스에 입장한 카일리는 선배인 캣의 안내를 받아 방을 배정받고 여러 선배들의 환영을 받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방송을 시작하는 카일리. 올라가는 시청률. 별로 볼 게 없는데요. 자자, 가자. 100% 좋았어! 카일리와 다른 선배들의 방송은 전 세계로 송출되고 있었고, 하지만 카일리를 알아본 소꿉친구 벤, 그리고 러버보이라는 닉네임을 사용하는 남자.
I'm serious. That's Kylie Atkins. I went to school with.
그날 밤 문제를 일으켜 퇴출됐던 안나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What are you doing here?
이제 사고 안 치고 열심히 할게요.
I won't let you down.
러버보이는 이미 카일리에게 꽂혀버렸네요. 다음날 학교. 방송 재밌더라.
Saw your show last night.
수업을 마치고 나오자.
Kylie.
와우, 안녕.
Wow. Hey.
Hi.
Yeah.
어제 방송을 본 소꿉친구 벤이 찾아왔습니다.
Well, I mean, I didn't know your dad, but.
전화할게. 그 시각 본업인 인터넷 정비를 하고 있던 러버보이. 하지만 어? 아, 나 이 아저씨가. 저기요. 예? 저요? 일하러 왔으면 한눈 팔지 마시라고요, 아저씨.
Tongue hanging out.
오케이? 부들부들 식빵! 은 상상이었고 뭔가 위험해 보이는데요. 집에 돌아온 카일리는 퇴근한 러버보이와 1대1 채팅을 하고,
What do you want to talk about?
나 잘생김.
Nice.
진짜? 짜잔! 개 잘생겼지?
Yes.
그래.
Lover boy, I think you're beautiful.
닉네임이랑 딱 어울리는데? 다음에 봐.
Bye.
하지만 문제아 안나가 카일리의 방을 뒤지고 러버보이의 실물을 본 안나는 사진을 출력해 조롱을 시전합니다.
조롱당한 러버보이는 파괴 본능이 살아나며 걸하우스의 위치를 해킹해버립니다. 아이, 뭐야 저거. 아, 나. 아저씨! 여기 들어오시면 안 됩니다! 분노한 러버보이는 가면을 쓰고 걸하우스를 습격하고 보안요원 사망. 하우스의 시스템은 이미 러버보이가 장악한 상태였습니다. 두 번째 희생자는 누구죠? 너 이 새끼! 바로 안나네요. 맥없이 사망. 그리고 다음을 노리는 러버보이. 벤의 친구인 공대생은 방송을 시청 중이었지만 무흐한 방송이 살인방송으로 바뀌는 걸 보게 됩니다. 이거 컨셉이야? 그때 하우스에 도착한 카일리. 통신망은 이미 러버보이가 차단해버렸고 경찰에 신고를 해보지만 별 소득은 없었습니다. Oh my God! What the hell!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카일리를 구하기 위해 출동하는 벤. 당장 위치 찾아내! 내가? 계속되는 러버보이의 나쁜 행동. 그렇게 선배들은 하나하나 좋은 곳으로 떠나버리고. 아, 뭐야. 왜 이렇게 더워? 뭐야 이거? 그렇게 더워서 사망. 방구석에 짱박혀있던 카일리는 이제서야 상황을 알게 되고. 카일리가 눈치챘어. 빨리 위치 알아내! 공대생은 할 수 있어! 다급해진 상황. 벤은 일단 카일리가 전에 묵던 기숙사로 찾아가고 이곳에서 룸메이트 친구를 만납니다. 제가 카일리 룸메였어요.
Did you call the police?
하지만 위치를 모르는 이상 이들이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었고
Shit, there he is!
카일리는 살아남은 캣과 함께 러버보이를 막으려 했지만 전투력이 너무 막강한데요. 네가 내 사진 뿌렸지? 어? 그 순간! 아!
Okay, come on.
바로 깨어나는 러버보이. 그리고 마침 이 하우스 최강의 보안 요원인 빅마이크 등장.
Killing everybody.
그리고 퇴장. 골디언 햄마! 그때 Yeah, I got it. 드디어 찾아낸 하우스의 위치.
Close at all, so I tried their ISP instead. Secluded mansion out in the sticks with a huge bandwidth trail.
벤과 친구는 서둘러 하우스로 향합니다. 나 공대생이야. 아무튼 이제 혼자 살아남은 카일리는 급히 밖으로 탈출하려 했지만 벽에 가로막혀버리고 뒤져라!
결국 다시 집으로 돌아온 카일리. 곧장 지하의 통신실로 가 러버보이의 위치를 확인한 뒤 넌 이제 뒤졌어. 캠을 전부 꺼버립니다. 그리고 러버보이를 유인하기 위해 도발을 시전하는 카일리. 아, 존나 빡치게 만드네. 적외선 카메라를 이용해 러버보이에게 치명타를 날릴 준비 중인 카일리. 좀 더, 좀 더 가까이. 조금 더. 지금이니! 하지만 끈질긴 러버보이의 반격. 그렇게 마지막 최후의 final finish 마무리 전투 끝에 사진 내가 유출한 거 아니라고! 왜 나한테 지랄이야? 새끼야! 나 공대 다니는 남자야. 결국 혼자 사건을 마무리 지은 카일리. 그러자 뒤늦게 벤이 도착하고 <laughs> 빨리 돈다 이 새끼야. 가서 카메라 좀 치워달라고 해. 저기 여기서 촬영하시면 안 됩니다. 아무튼 고생한 카일리를 보여주며 끝! 이 영화는 2014년 작품으로 인터넷 방송을 소재로 한 영화입니다. 주제가 좀 불편할 수도 있지만 영화는 그저 영화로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본편으로 보시길 바라며 이상 영화 걸하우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 누르면 해머헬! 여기는 미국. 알바를 마치고 집으로 향하던 한 여성은 기름이 떨어져 근처의 주유소에 도착합니다. 그리곤 직원을 찾으러 건물 안으로 들어갔지만 아무도 없었고
Anybody here?
분위기가 뒤질 것 같은데요. 그때 들려오는 제빙기 소리. 여성은 무시한 채 돌아가려 하지만 뭔가에 걸린 자동차. 누군가 쇠사슬을 걸어놓았네요. 아이씨, 어떤 새끼야. 그러자! 대마씨! 얼마 뒤 오늘의 주인공인 제나는 베프인 샘과 함께 비키니 세차 알바를 하기로 결정하고 샘에게 국방색 비키니를 선물 받습니다.
Anyway, we need to make as much money at that bikini car wash as possible.
충성! 그렇게 샘의 남자친구의 차를 타고 세차장으로 향하는 제나와 샘.
Serves Lena right for not letting rookies on the bus. He would have driven us for sure.
그 시각 다른 알바생들은 목적지로 향하던 중 버스가 고장나 어젯밤 그 주유소에 도착하고
I hope this is a fucking joke.
토미는 버스를 고치는데 4시간은 걸린다고 말합니다.
Tommy? Bro, I don't know what to tell you, man. The wires are fried. They gotta be replaced.
어머, 이게 뭐지? 홀로 가게 안을 들여다보는 브룩.
Duke? Duke?
그 순간!
It turns me on.
그렇게 일단 일행들이 있는 곳으로 합류한 제나와 샘.
Do you think we can change in here?
이들은 급한 대로 남의 주유소인 이곳에서 장사를 하는 말도 안 되는 짓을 벌입니다. 그때 프랑스 부부가 다가와 기름이 떨어졌다며 도움을 청하고.
Your car is broke?
기름이 떨어졌다고요?
미리 좀 넣어야지 영감탱이가.
맘대로 갖다 쓰세요. 저희 거 아니니까요 뭐. 그러지 뭐. 남편은 기름을 담은 뒤 계산을 하려 하지만 역시나 아무도 없었고
아, 이거 뭔 소리야 이거?
제빙기를 향하자 사망. 밖에서 기다리던 부인이 남편을 찾으러 들어왔지만
여보? 여보!
너도 일로와 이 새끼야! 붕! 뱅! 흐릿! 사망. 그 시각
세차하실까요? 당장 돌아가는 게 좋아. 살고 싶다면 말이야.
도대체 이곳이 얼마나 넓길래 살인이 일어나도 아무도 눈치 못 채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일과를 마치고 퇴근을 하는 알바생들.
Hey, Lena.
우린 놀다 가자. 그러지 뭐.
토미도 드디어 버스를 고치는데 성공하고 블레이크가 차를 대고 오겠다며 버스를 뒷마당으로 옮깁니다. 그리고 리나와 브룩이 블레이크를 놀리러 쫓아가지만 블레이크는 사라진 뒤였고 블레이크를 찾아 나서는 브룩.
뒤졌다 넌.
블레이크? 그렇게 브룩 사망. 대체 왜 죽이는 걸까요?
몰라 새끼야!
그날 밤 아직도 블레이크를 찾고 있는 일행들. 여태 몇 명이 죽었는데 이러고 있는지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지만 일단 좀 더 지켜보도록 하고 갑자기 리나의 죽방을 날리는 샘.
Hey, Lena.
왜 때리는 걸까요? 아무튼 죽방을 시키기 위해 얼음찜질을 하려는 순간 여보세요? 전화를 건 건 바로 블레이크였습니다. 제발 살려줘! 뭔 개소리야. 사태의 심각성을 전혀 모르는 이들은 일단 신고를 하기로 결정하고 샘이 전화를 걸기 위해 자리를 비우자 안 들어고 뭐해. 지금? 그리고 이제서야 옆에 집이 있다는 걸 발견한 토미는 블레이크를 찾으러 집 안으로 들어왔지만 Oh my God! 기습! 이제서야 이상함을 느낀 제나와 샘. 하지만 눈에 사망! 창고로 도망친 둘은 일단 위기를 모면하고 살인마가 여태 이들을 죽였던 이유는 바로 비키니 때문이었습니다. 비키니 콜렉터였던 것이죠. Yes! 기회를 틈타 탈출을 감행하는 샘과 제나. 둘은 서둘러 프랑스 부부가 타고 왔던 차로 향하고 드디어 빠져나가는데 성공하는 듯 했지만
What the fuck was that?
트렁크에서 들려오는 소리.
Fuck! You think it could be one of the guys?
제나는 분명 토미일 거라며 꺼내주자고 말하고 샘은 닥치라고 합니다.
Everything I've seen today, there's no fucking way I'm stopping this car before we get.
하지만 결국 트렁크를 열어보기로 하는 둘. 결과는 비키니 콜렉터였습니다. 사투 끝에 샘은 당해버리고 제나가 샘을 데리고 도망치지만 너 때문이야. 그 순간 버스! 얼마 뒤 깨어난 제나는 아직 국방색 비키니를 빼앗기지 않았고 아직 살아있는 토미를 발견한 뒤 숨어서 상황을 지켜봅니다. 그렇게 살인마가 토미를 해치려는 순간 안 돼! 좋아! 아이! 보고만 있지 말고 뭔가를 해. 그렇다면! 아, 나 저 쌍! 과감하게 토미를 포기하고 도망치는 제나. 하지만 범인은 불사신이라도 되는 건지 제나를 추격하고 도대체 왜 이러는 건데? 비키니 내놔!
그 순간 낮에 왔던 할아버지가 제나를 구해줍니다. 그렇게 버스를 타고 도망치는 제나를 보여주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도대체 뭐죠? 이 영화는 믿기 힘드시겠지만 무려 2009년 작품으로 비키니를 소재로 한 비키니로 인한 비키니에 의한 비키니밖에 없는 비키니 콜렉터 영화입니다. 비키니. 영화는 정말 개연성도 없을 뿐더러 스토리도 답이 없는 수준의 전개를 보여줍니다. 비키니. 하지만 보다 보면 결말이 궁금해지는 이상한 매력이 있는 작품이니 궁금하시다면 한번 찾아보신다 해도 말리진 않겠습니다. 비키니. 이상 비키니 걸스 온 아이스였습니다. 비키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비키니.